두산 베어스의 승리 기원 시구와 시타가 있겠습니다. 시구 시타의 주인공은 신인 걸그룹 르세라핌의 김채원님과 홍은채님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데뷔곡 Fearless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르세라핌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르세라핌의 김채원님이 시구를, 홍은채님이 시타를 함께해 주실 텐데요. 관중 여러분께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의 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르세라핌 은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산 베어스에서 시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 오늘 두산 베어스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두산 베어스 팬이었는데 이렇게 시타를 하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행복합니다. 오늘 꼭 승리하셨으면 좋겠어요.
두산 베어스 화이팅!
자, 시구를 위해서 김채원님이 마운드로, 시타를 위해서 홍은채님이 타석으로 자리해 주셨습니다. 최고의 시구 시타를 해준 르세라핌의 특별 공연이 오 회 말 종료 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세라핌에게 다시 한번 사랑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